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전지현 팀장입니다. 오늘 또 가지고 나온 차량 기아의 All New K7, 저희 정말 인기 차종이죠. All New K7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일단 LPG 차량입니다. 3.0 LPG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이 너무 좋아서 갖고 나왔습니다. 2019년 2월에 출고한 차량이고요. 또 아시다시피 LPG 때문에 연비성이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또 기본적인 옵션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이 돼 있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외관부터 보고 오시죠. 외관 보고 오셨습니다. 이 차량 제가 왜 갖고 나왔냐면 일단 완전 무사고에 교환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 심지어 기본적인 옵션에 파노라마 선루프에 LPG 두 개의 효율을 갖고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 차량을 영상을 찍게 됐고, 이 차 키로수는 10만 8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일단 전방에 전방 센서 이렇게 달려있고, 그리고 이쁘게 다 있다는 거, 그리고 사고관계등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쪽으로 넘어왔을 때 운전석 휀다, 문, 뒷문, 뒤 휀다까지 전혀 스크래치는 보이진 않습니다. 타이어 tread는 대략 한 40%, 30, 40% 남아있고요. 휠은 주차 스크래치 외에는 크게 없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tread도 마찬가지로 40, 50% 남아있고 주차 스크래치 외에는 크게 문제 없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넘어가서 후면부 설명드리겠습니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에 K7 적혀 있고요. 저는 이제 이 차는 기본 트렁크인데 파워 트렁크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 점이 있죠. 그 부분 빼고는 정말 괜찮다. 저는 이게 제일 그거예요. 이때 당시에는 LPG를 그냥 도넛으로 했으면 트렁크 공간을 엄청 느낄 수도 있는데, 요렇게 해놔서 일단 요렇게 트렁크 공간 이렇게 설명드렸고요. 후방 센서 여기 장착이 돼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쪽으로 넘어와서 조수석 휀다, 문, 뒷, 앞문, 앞 휀다까지 전혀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tread 그리고 휠 똑같은 컨디션으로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실내 옵션 타서 실내 옵션 설명드릴게요. 실내 탑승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인 옵션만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래서 제가 설명드릴 거예요. 일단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 이렇게 자동으로 되는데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선루프 열리고 잘 되고 닫히고 잘 되고요. 키는 아쉽게도 하나 하나만 있습니다. 선루프 보여드렸고 키 보여드렸고, 일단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돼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 기본적인 옵션만 딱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딱 사모님들이 좋아하는 딱 그런 컨디션으로 딱 포지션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앞에 이제 분할 스크린으로 되어 있지만 터치패드 이렇게 작동 잘 되면서 이렇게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또 아이가 타셨을 때 커튼이 있기 때문에 뒷자리 커튼에 저렇게 내려가고 올라가고 지금 버튼이 다 있습니다. 뒷자리 커튼도 있기 때문에 뒤에서 햇빛이 많이 들어오면 저렇게 커튼까지 해주신다면 좋은 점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센터 fascia 공조기 버튼 쪽 해지거나 스크래치는 없어 보이고요. 하단 쪽으로 내려주시면 USB 포트, AUX 시가잭까지 꽂는 게 있습니다. 컵홀더 여기 있고, 기어봉 쪽으로 내려오시게 되면 진짜 기어봉 쪽에 이렇게 옵션이 빵빵하게 들어간 거 진짜 오랜만에 봐요. 그래서 설명을 드리면 핸들 열선, 전방 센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열선 조수석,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까지, 드라이빙 모드, 오토 홀드까지, 커튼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핸들 리모컨은 기본적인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에 전화 받고 하는 이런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따로 설명드릴 건 없고, 운전석 조수석은 오토 윈도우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수석 쪽에 walk-in 시트까지 장착이 있고 뒷자리 열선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시트는 검정색이라 좀 아쉽지만 저는 시트감 사용감 없고 정말 깨끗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나가셔서 이제 다시 총평 마무리하고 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 나가시죠. 네, 저랑 실외 실내 다 보셨는데요. 일단 이 차량 2019년 2월에 출고하여 19년형으로 나온 차량 3.0 LPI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일단 기본적인 옵션에 열선, 조수석 뭐 다 기본적인 옵션은 다 들어갔던 차량, 그리고 키로수는 10만 8천 킬로밖에 안 탔다는 점, 그리고 완전 무사고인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이력은 있지만 그래도 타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 금액은 1,520만 원에 구독자님들에게 전달해드리면서 기본적인 옵션과 LPG, 자구한계 등 이런 기타 등등의 옵션을 비교해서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 금액대면 나쁘지 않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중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 전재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